오늘은 저사양에 최적화되어 있는 윈도우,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이십삼 에이치 이 최신 빌드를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옛날 노트북에 설치하여 확인해보니 문제없이 구동이 잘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임 및 다른 작업 중에도 최대 성능을 발휘하게 설정이 되어 있으며 윈도우 context 메뉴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추가된 메뉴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운영체제에는 불필요한 서비스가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컴퓨터 리소스를 적게 사용하며 윈도우 테마 및 여러 wallpaper가 추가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오에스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ISO 이미지 파일 다운로드 및 제작자 주요 트윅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ISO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면 용량이 약 오 점 사사 기가바이트 정도가 됩니다. 이 ISO 이미지를 Rufus 프로그램을 통해 부팅 유에스비로 생성을 해주시고요. Rufus 프로그램 다운로드 및 사용 방법 또한 앞서 소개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래티넘 오에스는 기본이 영문 버전입니다. 그러나 설치 완료 후 완벽하게 한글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설치부터 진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치 부팅을 하면 다른 윈도우와는 다르게 곧바로 설치 화면이 뜨게 됩니다. 설치할 드라이버를 선택을 하고 포맷 버튼을 클릭 후 팝업 창이 뜨면 OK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설치가 진행이 되는데 이 이후로는 사용자가 무언가 설정할 게 거의 없습니다. 설치 완료 후 Restart Now 버튼을 클릭해서 재부팅을 해주시면 윈도우 설정이 진행이 되며 재부팅이 여러 번 자동으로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리시면 컴퓨터 이름을 입력하라는 화면이 뜨는데 컴퓨터에 사용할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암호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 암호가 필요하신 분들은 패스워드 부분에 암호를 입력하시면 되고 암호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패스워드 입력란은 비워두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설정이 진행이 되는데 특이하게도 이 부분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저는 대충 십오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은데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냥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 설치가 완료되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십일 관련 팝업 창이 뜨는데 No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한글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십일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Settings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Time and Language 메뉴에서 Language and Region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 우측 상단에 Add a Language 버튼을 클릭 후 언어 설치 팝업 창이 뜨면 상단에 Korean으로 검색을 해서 검색 결과에 한국어를 선택을 하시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언어팩 및 추가 설치 옵션들에 모두 체크를 하시고 Install 버튼을 클릭합니다. 언어팩 추가 옵션들의 다운로드 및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보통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언어팩 설치가 완료되면 상단에 Sign Out 버튼을 클릭하여 윈도우 로그아웃을 하고 나서 다시 윈도우로 진입을 합니다. 한국어 자판이 추가되어 있고 대부분의 언어가 한글 메뉴로 변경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윈도우 전체에 한국어를 적용하고 지역 및 시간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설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시간 및 언어 메뉴로 들어와서 날짜 및 시간 버튼을 클릭합니다. 표준 시간대가 태평양 표준시로 되어 있는데 서울로 변경을 해주시고 아래쪽에 지금 동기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서 언어 및 지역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국가 또는 지역에 미국으로 되어 있는 것을 한국으로 변경을 하시고 사용지역 언어 또한 한국어 대한민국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 다음 제일 아래쪽에 기본 언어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해줍니다. 국가 또는 지역 팝업창이 뜨면 먼저 시스템 locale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현재 시스템 locale을 한국어 대한민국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시스템 다시 시작 팝업창이 뜨는데 나중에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설정 복사 버튼을 클릭하여 팝업창이 뜨면 제일 하단에 현재 설정 복사 옵션에 모두 체크를 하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시 한번 시스템 다시 시작 팝업창이 뜨는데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컴퓨터를 재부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재부팅을 하시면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설치 및 한글 설정이 모두 완료됩니다. 윈도우 정보를 확인해보면 버전이 이십삼 에이치 이로 최신 빌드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오에스를 살짝 살펴보면 일반 윈도우 아이콘과는 다르죠. 이 오에스에는 아이콘 팩과 테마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알록달록 특색 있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context 메뉴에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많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가 먹통이 되었을 때 응답이 없는 프로그램들을 모두 강제로 종료시켜주는 Kill All Non-Responding Task 메뉴라든가 Choose Light or Dark Mode 메뉴로 들어가면 윈도우의 dark mode, white mode를 설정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 등 여러가지 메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오에스에는 불필요한 프로그램 및 프로세스를 모두 제거한 버전이라서 기본 웹브라우저가 없습니다. 그래서 웹브라우저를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바탕화면에 Add-ons라는 폴더로 들어가 보면 Web Browser Installer라는 압축 파일이 보입니다. 해당 압축 파일을 해제를 하고 해당 폴더로 들어가 보면 크롬, 엣지, 파이어폭스 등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오에스에는 다양한 wallpaper가 존재합니다. 윈도우 바탕화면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개인 설정 메뉴를 클릭하시고 배경 버튼을 클릭 후 사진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플래티넘 wallpaper라는 폴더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폴더 안으로 들어가 보면 현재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테마와 잘 어울리는 wallpaper 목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wallpaper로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좀 더 색다른 느낌의 윈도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WinAero Tweaker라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영문 버전이고 사용이 쉽지 않아서 삭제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저사양에 최적화되어 있는 윈도우, 윈도우 십일 플래티넘 OS 이십삼 에이치 이 최신 빌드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